먼저 사십일 번. 먼저 사십일 번 보자. 사십일 번 보면 이는 n하고 백 이렇게 됐어. 그리고 <clears throat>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삼의 오 승 그리고 이거의 삼분의 일 승은 어떤 자연수, 지금 뭐야? 어떤 자연수, 어떤 자연수의 n 제곱근이다. 이렇게 됐어. 우리가 기본 이론이 뭐야? 먼저 a의 제곱근. 이거는 뭐라고 했어? 중학교 삼 학년 때. a의 제곱근이 뭐야? x제곱이 a가 되는, 되는 x는 뭡니까? 해서 풀마 루트 a 이렇게 외웠어요. 중학교 때. 그러면 여기에서 a의 n제곱근이야. 그러면 이건 뭐야? x의 n승이 a가 되는 x는 뭡니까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만약에 뭐 a가 양수라면, 맞죠? 뭐 이거는 뭐가 나올지 몰라. 근데 원래는 짝수인지 양수, 양수인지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지금 뭐야? 어떤 자연수 모르잖아. 얘를 잠깐 a라고 하자. n제곱근이다 하면은 지금 이 내용을 얘기하는 거지. 맞죠? 그때 x가 뭐가 나왔다? 얘가 나온다 이 뜻이야 지금. 됐습니까? 그래서 이 x값이 뭐가 나왔다는 거야? 결국 뭐야? 루트 삼의 오 승에 삼분의 일 승이 나왔다 이 뜻이야 지금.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원래 우리가 n제곱근 a라는 건 이제 얘는 지수 뭐, 뭐야? 원래 잘 봐. 제곱이야. 루트 a는 지수를 묶으면 a의 이분의 일 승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했어? 이가 생략돼 있다고 쓴 거야. 근데 이가 아닌 다른 형태가 나오면 뭐야? a의 n분의 일 승이야. 그러면 여기 이가 생략돼 있는 거니까 얘는 삼의 이분의 오 승에 삼분의 일 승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얘는 삼의 승, 승하고 승은 어떻게 곱하는 거잖아. 육분의 오. 이게 x야. 돼? 됐지?
근데 지금 뭘 구하래? 얘를 만족, 얘가 뭐가 돼야 돼? 어떤 x가 자연 n제곱근. 그게 뭐가 돼야 돼? 이게 x지. 그러면 이거를 n승하면, 이거를 다시 n승하잖아? 그럼 뭐가 나와야 돼? a가 나온다는 거잖아. 그러면 얘를 n승하면 삼분의 쉽게 결과 이게 지금 내가 원하는 x값이잖아. 근데 x를 n승해. 이거 n승하면 얼마야? 육분의 오엔승이 되겠지. 이게 뭐가 돼? x n승 되는 거잖아. 근데 분명히 a가 뭐야? 어떤 자연수야. 얘는 뭐가 나와야 돼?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면서 이 범위에 있는 만족하는 n이 몇 개 있냐 이거야 지금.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n은 뭐가 돼야 돼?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n이 뭐가 돼야 돼? 육의 배수가 돼야 돼. 맞습니까? 그러면 백까지 육의 배수 몇 개 있어? 백까지 육의 배수 육으로 나누면 육이고 사니까 열여섯 개 있잖아. 그럼 n은 몇 개 있어? 열여섯 개 있다. 사 번. 네? 근데 이거 의미 정확히 이해돼. 이게 시험에 가끔씩 시험에 나오면 앞 페이지에 나와. 앞 페이지. 그러니까 일 번부터 오 번 사이에 나올 확률이 있어. 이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건. 다음 사십이 번. 사십이 번 보면 지금 뭐야, 루트 삼분의 n 세제곱근 루트 이분의 n 이렇게. 얘가 뭐가 돼야 돼? 모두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엔 뭐가 생, 아무것도 없으면 이가 생략되는 거여서 얘는 삼분의 n에 이분의 일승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얘는 이분의 n에 삼분의 일승이 돼야지. 네? 근데 얘네들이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돼. 돼? 얘네들이 다 자연수가 되려면 어쨌든 삼이 있으면 돼, 안 돼? 그러면 기본적으로 n은 삼을 갖고 있어야지. 약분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얘도 자연수가 되려면 n은 또 뭘 갖고 있어야 돼? 이도 갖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최소 얘는 n은 삼의 뭐 m 뭐 l이니까 k승 아니면 l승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야.
됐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얘를 약분하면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 얘, 그리고 얘가 n 최소값이잖아. 최소값이니까 더 이상 큰 더 갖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그러면 n은 삼 케이승 또는 이의 엘승 꼴로 돼 있어야 돼. 이해돼? 그러면 이게 자연수가 먼저 되려면 여기서 집어넣어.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삼 약분 되지. 그러면 결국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의 엘승이고 이분의 일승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면 삼에 이 넘어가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이분의 엘승 이렇게 돼야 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자연수가 돼야지. 먼저 하나 끝난 거야. 그러면 얘가 된다면 여기에다 여기 집어넣으면 이 약분 되니까 삼의 k에 이의 엘 마이너스 일승이 되겠지. 그리고 나서 얼마? 삼분의 일승이잖아. 그러면 얘는 삼의 삼 케이 이의 삼분의 엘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네? 그러면 얘네들이 자연수가 되려면 야, k가 일이면 되냐 안 되냐? 자연수 안 나오지? 얘는 k가 일이면 뭐뭐 영승이니까 상관없는데 얘가 일이면 삼분의 일승이잖아. 그러면 자연수가 아니잖아. 기본적으로 이 k는 뭐가 돼야 돼? 삼의 배수가 돼야지. 그러면 k가 삼이면 돼, 안 돼? k가 삼이면 얘는 일 되지. 삼이면 이분의 이니까 되지. 아, k는 얼마 돼야 돼? 삼이면 되겠네. 제일 작은 것만 찾으면 되니까. 그리고 얘 L은 뭐가 돼야 돼? 이의 배수가 돼야지. 그러면 얘가 이가 되면 돼, 안 돼? 얘는 되는데 얘가 안 되지. 그러면 이의 배수니까 L은 사가 되면 어때? 사면 삼분의 삼이니까 되지. 아, L은 얼마? 사가 돼야 된다. 그러면 내가 원한 N은 삼의 삼승이고 이의 사승이 돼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삼의 삼승은 이십칠이고 이의 사승은 십육이잖아. 얘 곱한 값이 얼마냐 묻는 거야. 그래서 답은 사백삼십이. 됐나요? 네. 다음 사십사 번 갈게요. 근데 지금 너희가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은 시험에 잘 나오는 형태들이야. 근데 얘는 두 개짜리지. 두 개 있잖아. 많으면 세 개까지 만들 수 있어. 하나, 둘, 세 개. 그러면서 자연수 조건. 그러면 다 조건을 따져야 돼. 오케이. 그러면 좀 귀찮아. 지금 이 두 개짜리도 귀찮잖아. 오케이. 다음 사십사 번. 야, 사십사 번 보면 x가 삼이야. 아, x가 이의 삼분의 일 빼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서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일이 뭐냐 이거야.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얘 보면 음 그냥 아, 안 되네? 삼 승? 안 되구나. 이거 삼 승이지. 어, 삼 승 맞지? 어, 됐어, 그러면. 그러면 얘, 얘 먼저 A 빼기 B의 삼 승이 뭐야? 불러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삼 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빼기 B야. 당연히 A 더하기 B의 삼 승은 얘네들이 다 이렇게 돼. 그러면 이거야. 얘를 잠깐 A라고 하고 얘를 B, 얘는 뭐야? 역수잖아. 그러면 얘 A라고 하면 얘 A분의 일로 봐도 돼? 네? 그러면 얘 X의 삼 승은 결국 A 빼기 A분의 일의 삼 승이야. 맞죠? 틀려? 그러면 얘 삼 승이면 A 삼 승 마이너스 A 삼 승분의 일 빼기 역수의 곱은 일이잖아. 그래서 삼에 A 빼기 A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이게 X 삼 승이야. 여기까지 됐나? 근데 이게 뭐야? 지금 내가 말하는 X지. 근데 여기에다 더하기 삼 엑스를 하래. 그러면 여기에다 더하기 삼 엑스를 해주면 없어진다고. 맞나요? 그러면 결국에 여기까지 한 거는 A 삼 승 빼기 A 삼 승분의 일이네. 근데 A 삼 승은 뭐야? 이의 삼분의 일의 삼 승이잖아. 얼마야? 이야. 그러면 얘는 뭐야? 이 빼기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여기까지 한 내용이 뭐야? 이 빼기 이분의 일. 그럼 얼마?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리고 빼기 일이 있는 거니까 답은 이분의 일이에요. 됐나요? 여기까지? 네? 역수관계의 공식만 알면 없어지니까. 됐죠? 다음에 오십일 번 갈게요. 오십일 번. 오십일 번. 야, x는 영보다 커. 그리고 x는 이분의 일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사야. 그러면서 문제는 지금 뭐야? x의 마이너스 일, 아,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빼기 칠, x의 이분의 삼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십. 그러면 얘 우리는 이거 알잖아. 그러면 x의 이분의 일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제곱해봐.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
X 되지? 얘 제곱하면 그냥 x의 마이너스 일 승. 둘이 곱 역수관계잖아. 왜 빼기? 근데 얘가 얼마? 사니까 얘가 십육이잖아. 그럼 얘는 얼마 돼?
네.
열여덟. 그러니까 여기에선 그냥 십팔 빼기 칠이 되겠지 먼저. 그리고 다음에 얘 이분의 삼 승은 어떻게 해? x 이분의 일 빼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삼 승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 삼 승 하면 어떻게 해? x의 이분의 삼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삼이고 x의 이분의 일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이거 얼마야? 얘 사잖아. 그럼 빼기 십이잖아. 그리고 얘는 사니까 사의 삼 승은 육십사지. 그러면 이 값은 얼마 돼야 돼? 십일을 넘어가니까 칠십육이 되겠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 값이 얼마? 칠십육에서 십 빼라 이거네. 그러면 십일이고 얘는 육십육이니까 답은 육 나오겠네. 네. 다음 오십이 번 갈게. 됐나요? 연습해야 된다. 이거 어려워. 어려운 것보다 너희들이 곱셈 공식은 아는데 지금 승이 분수 나오고 막 하잖아. 그래서 계산이 조금 뭐 와닿지가 않은 건데 지금 오십이 번 얘도 같은 문제다. 야 루트 x고 루트 x분의 일이야. 그 뜻은 뭐냐면 x의 이분의 일 승 빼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을 얘기하는 거야 그냥. 그게 얼마? 삼이다 이거야. 근데 옆에 거 보니까 옆에 거 보니까 x제곱 더하기 일, x 사 승 더하기 x의 이 이렇게 있어. 됐나요? 그러면 나는 이런 형태를 이용해서 푸는데 이런 형태가 없잖아. 역수. 그러면 얘를 어떻게? 어... 귀찮다. 그냥 해야 되나? 아니, 먼저 얘 옆에 것도 쓰고 보자. X의 마이너스 이 승 더하기 일, x의 마이너스 사 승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있다. 그러면 먼저 얘를 좀 정리 좀 해볼게 내가. 얘 만들려면 이 통분을 할 거야 내가. 통분하기 전에 얘를 x의 사 승을 해볼 거야. 아, 사 승을 해볼 거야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은 x제곱이고 x 안 되겠다. 그냥 통분하는 게 낫나?
묶어서 없었는데.
그치? 없던 걸 하자. 오케이? 얘 보면 그냥 뭐야? x제곱으로 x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없어져서 x제곱 되지. 맞나요? 그리고 얘 x의 마이너스 이 승으로 묶으면 x의 마이너스 이 승 더하기 일이잖아. 약분 되지. 그럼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 x 빼기 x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합차꼴이네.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 제곱해. 얘를 제곱하면 얼마야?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이는 구가 되지. 그래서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은 십일. 아, 얘 얼마? 십이. 근데 얘 구해야지. 맞나요, 여기까지? 얘 구하려면 x 빼기 x 마이너스 일로 묶고 하니까 제곱을 할 거야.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빼기 사다. 맞나요, 여기까지? 근데 얘가 얼마? 십일의 제곱이니까 백이십일에서 빼기 사잖아. 그러면 백십칠인가? 이렇게 숫자가 들어와. 그렇죠? 그러면 x 빼기 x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 백십칠이 되겠지. 오케이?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돼. 됐지? 그러면 얘가 얼마냐? 백십칠은 삼으로 하면 얼마야? 소인수분해 삼, 삼, 구, 구인가? 삼하고 십삼이지. 그럼 얼마야? 삼 루트 십삼이지. 그래서 답은 얼마? 삼십삼 루트 십삼이라고 해요. 다음 오십오 번. 오케이. 그리고 오십오 번. 오십오 번. 근데 이거는 알, 알아둬야 돼. 잘 봐. 먼저 그, 자, 앞에 거에서 루트 x하고 루트 x분의 일은 아까 삼이었잖아. 그래서 얘 우리가 이건 x 이분의 일 승 빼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삼이었잖아. 그러면 얘는 제곱을 했을 때 아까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아, 이렇게 돼 있지 먼저. 근데 x는 영보다 크다고 했잖아. 맞죠? 이 영보다 큰데, 자, 막 역수관계야. 근데 영보다 큰데 얘 양수 나왔지. 그러면 x는 기본적으로 뭐야? 일보다 큰 거야. 근데 만약에 x가 영하고 일 사이지. 그러면 뒤에 게 큰 거야. 왜냐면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얘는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분의 일 하잖아. 그러면 얘는 음수 나와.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x는 일보다 크니까 양수 취급해서 문제 풀면 돼 그냥. 오케이? 그리고 오십오 번. 야, 오십오 번 보면 삼에 사 엑스는 루트 이 더하기 일이야. 그리고 삼에 이 엑스 더하기 삼에 마이너스 이 엑스, 삼에 육 엑스, 육 엑스 이렇게 됐어. 근데 난 기본적으로 뭐 있어야 돼? 사 엑스가 필요하잖아. 그러면 얘 분자 분모에 삼에 이 엑스, 삼에 이 엑스 승을 곱해줘 이렇게. 그러면 얘 분배하면 얘는 얼마? 삼에 사 엑스 되지. 그리고 얘랑 얘랑 역수관계니까 얘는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랑 얘랑 하니까 삼에 팔 엑스가 되고, 얘랑 얘랑 하니까 삼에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 그러면 삼의 사 엑스는 루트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여기 루트 이, 루트 이 더하기 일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리고 여긴 더하기 일이지. 그리고 얘는 팔 엑스는 뭐야? 이거를 제곱한 값 아니야? 그러면 삼의 팔 엑스는 그냥 루트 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 제곱하면 삼 플러스 이 루트 이지. 그러니까 얘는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라고. 그리고 삼의 마이너스 사 엑스는 뭐야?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역수니까. 그러면 얘 유리화하면 빼기 일 루트 이 그러니까 얼마? 그냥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근데 빼래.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 계산하니까 얼마 돼? 이 플러스 루트 이고 얘 하니까 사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또?
유리화하면 되지. 그럼 밑에는 얼마야? 사 빼기 이가 되는 거고. 그래 얘는 팔 빼기 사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이 빼기 이. 그래서 얘는 이분의 육 빼기 이 루트 이. 그래서 답은 삼 빼기 루트 이. 계산이 좀 더럽지? 오케이. 다음 오십육 번. 오십육 번 보면 A의 이엠 빼기 A의 마이너스 이엠, A의 이엠, A의 마이너스 이엠 이분의 삼 일 대 A의 십이 엠이 뭐냐? 옛날에 원래 이걸 알려주고 이거 풀어라 이거잖아. 근데 바뀌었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양변 얼마 곱해? A에 이엠을 곱해. 이렇게. 얘 곱하면 A의 사엠 빼기 일 그리고 A의 사엠 더하기 일은 이분의 삼 이렇게 돼. 그냥 보기 안 좋으니까 A의 사엠을 그냥 대문자 X라고 할 거야. 그러면 얘는 대문자 X, 대문자 X가 되겠지. 그래서 크로스 곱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 삼 엑스 빼기 삼이 돼. 그래서 X는 오가 된다. 그럼 이게 얼마 돼? 오가 되잖아. 근데 난 십이 승이니까 이거 얼마에? 삼 승을 해주니까 백이십오가 내가 원하는 답이네. 네. 다음 육십일 번. 육십일 번 보면 사십오의 X는 삼, 그리고 오, Y는 이십칠, 그리고 에이제트는 구분의 일, 그리고 X분의 일 빼기 Y분의 삼 빼기 더하기 Z분의 일은, 그러니까 X분의 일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얘를 어떻게? X분의 일로 나눠. 그러면 삼의 X분의 일 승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도 Y분의 일로 나눠. 그러면 이십칠은 뭐야? 삼의 삼 승이잖아. 그래서 얘는 삼의 Y분의 삼 승이 돼. 그리고 Z분의 일이 있으니까 A는 얘는 얼마야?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이잖아. 잠깐, 삼의 마이너스 이 승 맞냐? 구분의 아, 그냥 얘는 그대로 가야 되겠다 먼저. 오케이?
아, 그냥 얘는 이렇게 하자. 잘 봐. 먼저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이야. 그래서 얘는 삼의 z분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됐나? 근데 나는 여기에선 z분의 일이 필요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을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a라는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약분되니까 얘가 뭐야? 삼의 z분의 일이 돼. 됐지? 그리고 나서 얘 보니까 얘는 빼기지. 그러면 얘를 얘를 어떻게 나누면 얘네 둘 나누면 구는 오분의 사십오니 구니까 삼의 x분의 일 빼기 y분의 삼이야. 근데 이건 더하기지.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어때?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곱해주면 구에 구 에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삼의 x분의 일 y분의 삼 더하기 z분의 일이야. 근데 이 값이 얼마야? 일이니까 얘는 삼이 되겠지. 그러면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넘어가니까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지. 근데 a 값 구하는 거잖아. 맞나요? 여기까지? 그럼 어, 얼마야? 마이너스 승 있잖아. 이 마이너스는 넘어가면 여기 얼마 돼? 삼이 되겠지. 그럼 a는 구하면 되겠지. 네. 다음 칠십 번 갈게. 야, 처음에 칠십 번 문제는 그냥 뭐야? A가 있어. A가 있는데 알 퍼센트를 복사를 해. 알 퍼센트. 그러니까 A가 있는데 알 퍼센트를 확대 복사를 한대. 맞죠? 확대 복사한 우리가 알 퍼센트를 더 키운다잖아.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 얘는 증가한다는 거잖아. 크기가. 그럼 어떻게 돼? A에 일 플러스 백분의 R이 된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런 식으로 했더니 몇 번, 몇 번 해? 다섯 번 했더니 두 배가 됐대. 두 배. 네? 그래서 이거를 한 번 한 게 얘지. 맞죠? 그러면 얘를 몇 번 해? 다섯 번이니까 이게 오 승이 되겠지. 그게 이 에이가 됐다 이거 아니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결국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오 승은 이가 된다 이 뜻이네. 됐나요? 근데 아홉 번째 복사한 알파벳은 일곱 번째 복사한 거에 몇 배냐 이거야. 네? 아홉 번 복사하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오 승이 되겠지. 아, 아홉 번 하면 구 승이 되겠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일곱 번 복사한 거에 몇 배냐 하면 어떻게? 일곱 번 복사한 백분의 R에 칠 승 했을 때 얘가 얼마냐 묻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그러면 얘는 결국 일 플러스 백분의 R이잖아. 이 승. 그러면 난 이 승이 필요하니까 여기 얼마야? 여기에 곱하기 오분의 이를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얼마? 이에 오분의 이 승이 되겠네. 그래서 결국 오분의 이니까 Q가 이잖아. 맞아? 그리고 지금 아 Q는 이고 P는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P에서 Q 빼니까 얼마? 삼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누구 할게. 아, 어렵네.